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덥죠?
근데 그늘인데요?
덥지 그래도.
덥겠다.
여기 올라와 볼래요?
생각보다 쨍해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단체 있어? 오케이.
봅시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82MAJOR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82MAJOR 리더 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82MAJOR 박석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82MAJOR 황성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마지막으로 할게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82MAJOR 윤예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82MAJOR의 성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82MAJOR의 제천의 아들 김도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오케이.
Yes.
네, 오늘 2024 코리아 튜닝카 페스티벌에 저희 82MAJOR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방금 앞에서도 말했듯이 오늘 이 페스티벌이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저희 막내 도균이가 제천이 고향이거든요. 그쵸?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제천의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제천의 아들이라고 소개를 먼저 드렸고, 이제 제 약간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어요. 데뷔를 하고 나서 제 고향에서 이제 친구들, 가족들 보면서 공연을 하는 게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데 오늘 하나를 이뤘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도균이도 그리고 저희 82MAJOR도 뜻깊은 만큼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무대 그리고 오늘 페스티벌까지 잘 즐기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Sure Thing이라는 곡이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 곡은 오늘 이거 되게 특별한 날이잖아요. 튜닝카 페스티벌. 오늘같이 특별한 날을 기념할 수 있는 그런 곡을 들고 왔습니다. 무슨 곡일까요? 맞아요!
역시
Birthday!
네, 그럼 다음 곡으로 넘어갈까요?
네, 좋아요. 그럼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
Yes!
Go birthday!
Let's go!